언제 왔어요?
좀 전에 왔습니다.
아, 그랬어요? 아, 아시죠? 네, 다니엘 김, 우리 듣보잡. 자, 오늘 헤어는 좀 힘 좀 주셨나?
예, 조금 좋습니다.
<laughs> 아, 지난번에 쇼박쌤의 인생 공식 그 헤어 얘기했잖아요.
네,
사실 그게 있었어. 내 머리가 하얘가지고 뭐 갑자기 그 좀 나이 든 사람이 나와서 화면이 구리지 않나 그랬는데 이렇게 해줘가지고 정말 고마웠어요.
네.
<laughs> 아.
멋있습니다.
자, 오늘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실 테고 우리 구독자분들도 계실 텐데 사실 우리가 말이지, 우리 다니엘 킴이랑 계속 우리가 영상 찍기로 했잖아요.
오늘도. 네.
근데 코너명을 좀 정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코너명.
코너명요?
왜냐면은 그 제 쇼박 채널에 인생 공식이라는 그 주 메인 컨텐츠가 있잖아요.
예,
L은 아이템, 인생 공식. 여기 지금 자막이 나갈 텐데요. 그러면 이게 막 중구난방하면 안 되잖아.
그렇죠.
그래서 우리 다니엘 킴님이랑 하는 요 코너를 하나 정할 필요가 있다. 뭐가 좋을까요?
깔끔하게 인생 토크 어떨까? 인생 토크.
인생 토크?
예,
좋아, 좋아, 좋아. 우리는 바로 그냥 실행이니까. 그래서 인생 토크라는 그런 코너가 이제 탄생이 됐습니다. 화이팅! 자, 그럼 오늘 지난 편에 이어서 오늘 두 번째 시간인데요. 자, 인생 토크 시작을 하는데, 좀 오늘 좀 얼은 것 같아.
네.
지난주는 좀 자연스러웠는데 좀 편하게 하시고.
아, 그래요? 안 울었는데?
네.
예.
나는 좀 언 것 같아요?
아니요.
편한 것 같아요?
예, 편안해 보입니다.
네. 호스트가 편안해야 게스트도 편안하고. 근데 사실 우리는 지금 같이 진행하는 거니까 호스트 게스트 구별 없어요.
네.
그죠?
그렇죠.
예.
네.
자, 그러면은 우리 다니엘 김님이랑 이제 이야기를 시작을 할 텐데, 일단 하실 말씀이 있으시다고요.
그, 올린 거, 예, 저도 봤는데, 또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그렇지.
감사하게.
다니엘 김 완전 듣보잡인데 누가 안다고.
그니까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누구죠? 빠마로뜨님입니다. 자, 여기 자막 넣어드릴게요. 빠마로뜨님. 예, 우리 아리따운 그 여성분이신데 지금 먹방하고 그 다음에 그 언박싱 요런 컨텐츠로 좀 시작을 하고 계세요.
아, 네. 아,
근데 이제 이분이 저랑 참 제 채널을 열 때 그때 좀 인연이 돼가지고 우리 채널 저쪽 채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아기자기하는 맛이 있는데 또 이렇게 또 남겨주셨더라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빠마로티님께 한 말씀.
너무너무 감사하고, 자주자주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laughs> 자, 그럼 이제 서론은 이 정도로 하고 영상이 나가고 나서의 before and after
일단 저 표정을 많이 바뀌었죠. 표정이. 저번 주랑. 예. 그걸 하면서 저 인생을 한번 돌아보게 되었고 제 삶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표정도 많이 바뀌었고 이제 감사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근데 지금 오늘 영상을 봐가지고는 이제 바뀐 걸 잘 못 느낄 것 같아. 오늘 좀 얼었어, <laughs> 이상하게 좀.
아, 그래요? 아, 아닌데?
<laughs> 자, 편안하게. 자, <laughs> 편안하게. 오케이. 자, 화이팅 하시고.
화이팅!
예. 그래서 바뀌었다고 하면은 모르잖아. 어떤 면이 바뀌었어요?
일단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네.
그 다음에 시간적인 여유를 갖게 됐어요. 그러니까 막 급하다 보니까 일이 안 풀리면 급하다 보니까 표정이 어두워졌는데 이제 좀 여유로운 시간을 갖게 되었어요.
네.
그냥.
네.
네. 그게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난주 첫 번째 영상 나갈 때는 갑자기 저 쇼박이 단독으로 진행하는 그 채널이잖아요.
네.
쇼박쌤의 인생공식 이제 또 나갈 텐데.
네. 네.
쇼박쌤의 인생공식. 그죠? 나갈 텐데. 근데 갑자기 새해가 되니까 듣보자 우리 다니엘 김이랑 갑자기 딱 나와서 이제 새해 인사를 드렸단 말이에요.
네.
근데 좀 황당할 수도 있고 궁금증도 많이 있었을 텐데, 근데 지난 영상을 봐가지고는 도대체 이 양반이 말이지 뭐 하는 양반인지 모른단 말이야.
그렇죠.
그렇잖아?
모르죠.
그래서 한 장면만 하나 꺼내놓을 수 있어요?
네. 저 20대에 있었던 일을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너무 오래되지 않았나?
20대.
암튼 근데 그게 다니엘 김의 인생의 큰 장면이란 말이죠.
그렇죠. 저에겐 너무 중요한 장면이었죠.
어떤 면에서 중요한 장면이죠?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예, 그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이렇게 좀 이렇게 까불까불하면 안 되겠네.
아니요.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누구나 그 인생을 살다 보면은 고비고비마다 중요한 터닝 포인트 되는 지점이 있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그거를 제가 질문을 딱 던지니까 그 장면을 먼저 떠올렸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예.
그럼 빨리 이제 듣고 싶네요.
다들 군대 갔다 오셨죠? 저도 군대를 갔는데 영창을 갔습니다. 영창을 갔는데 14박 15일을 다녀왔는데 그곳에서 저는 많은 걸 느꼈어요.
아, 잠깐. 영창을 갔는데 왜 갔는지가 또 궁금해지네.
미복귀를 했습니다.
미복귀란 얘기는 안 들어가면 탈영.
그렇죠.
그러니까 탈영 전 단계.
그렇죠.
그러니까 군대에서 완전히 그건 뭐 말도 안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왜 그랬어요?
일단 철이 없었고, 그 다음에 제가 나왔을 때가 크리스마스 12월 24일이었고, 복귀 날이 24일이었어요. 그래서 친구들과 어울리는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때는.
공감이 돼요?
그럼요.
아, 잠깐 지금 카메라 뒤에 같이 이제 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자, 목소리라도 출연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병헌입니다.
<laughs> 자, 그래서 크리스마스 때니까 더 마음이 싱숭생숭하면서 들어가기 싫은 거지.
네.
그러니까 국방색이 싫은 거지.
그렇죠. 그렇죠. 그게야 너무 너무 싫었죠.
<laughs>
그래서
구독 쇼박 인생 대박! 유튜브에서 쇼박을 검색하세요. 인생 이막 제대로 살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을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하하하하하하. 쇼박 대박!